망고 스프레드와 킨토 사마도요 티팟으로 차 맛을 비교합니다. 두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고 차 맛을 평가합니다. 과연 킨토 사마도요 티팟은 차 맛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맑고 투명한 킨토 유니티 유리 티포트가 당신의 티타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킨토 티팟으로 기분 좋은 티타임을 경험해보세요. 36,000원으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의 사마도요 스탠필 티포트 S046으로 차를 즐겨보세요. 킨토 티팟을 찾는 당신에게 혼합 색상과 1.2L 넉넉한 용량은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18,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킨토 유니티 티포트. 부드러운 혼합 색상의 세련된 스테인리스 디자인. 500ml 용량으로 여유로운 티타임을 즐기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킨토 유니티 원터치 티포트가 20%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720ml 대용량의 내열유리 소재로 만들어져 향긋한 차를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차를 우려 마시기 좋은 하리오 티포트 CHJMN-45T 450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 킨토 티팟과 함께 차분한 티타임을 가져보세요. 지금 바로 19,700.